안녕히들 주무셨습니까? 예, 강반장입니다. 예, <laughs> 자, 주말들 잘들 보내셨어요? 자, 오전 라이브 방송하기 이전에 우리 삼성전자 우리 주주분들 또 오전장 준비하시는데 좀 도움을 드리고자 제가 이렇게 또 영상을 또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 자, 금요일날 장대 양봉이 나와가지고 아주 그냥 정고점을 뚫고 드디어 올라갔습니다. 예, 자, 근데 제가 월요일 오전장은 뭐라고 말씀드렸죠? 예, 매수 타이밍이 나올 거라고 말씀드렸죠. 예, 주가가 좀 빠질 거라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습니다. 자, 오늘은 그래서요, 우리 삼성전자의 반등 시그널의 실체를 제가 하나하나 좀 공유를 해 드릴 거고요. 자, 우리 주주분들이라면 자, 명확히 대응하셔야지만 하는 확실한 전략과 타점, 제가 오늘 이 영상에 공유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만큼 제 영상 보시고요. 예, 우리 주주분들 오늘 매매하시는데 정말 큰 도움을 좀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아셨죠? 예. 자, 저는 구, 영상 제작하는데 도움이 되는, 예, 구독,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시면요, 제가 갖고 있는 모든 정보 여러분들하고 함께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자, 그럼 빨리 한번 시작해 볼까요? 자, 먼저 차트를 한번 보시게 되면 금요일날 우리 굉장히 많은 얘기를 많이 나눴죠. 예, 근데 제가 뭐라 그랬죠? 이럴 때, 예, 월요일날, 예, 우리 매수 타이밍 잡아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예. 자, 왜 그런 말씀을 드렸냐면, 자, 월요일날 분명히 오늘 장 시작하면서 주가가 빠질 겁니다. 예, 이건 어쩔 수 없어요. 자, 이 전 차트를 보셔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예, 장대 양봉이 나오는 순간, 예, 이, 삼 일 쭉 주가가 빠져요. 예, 그리고 다시 상승을 합니다. 요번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이때도 마찬가지고요. 장대 양봉이 나오면서 주가가 밀리면서 또 주가가 올라갔습니다. 지금 그런 그림들로 계속 고점으로 지금 가고 있는 거예요. 예, 계속 그러면서 제가 말씀드렸던 정배열 구간으로 지금 자리를 잡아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제가 이 매수 타이밍을 잡아드릴 거예요. 자, 오늘 이거에 대한 얘기를 여러분들한테 해드릴 거고요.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잖아요. 예, 삼성전자가 십 년 동안 딱 세 번의 정배열 구간이 있었다고 말씀드렸죠. 예, 근데 정배열 구간이 나왔을 때 우리 삼성전자가 어떤 모습을 보였는지, 예, 그래서 제가 요번 우리 삼성전자가 십 년에 네 번째로 싸게 살 수 있는 기회가 왔다라고 얘기한 게 바로 요번 정배열 구간입니다. 자, 지금 이때가 첫 번째 정배열 구간이었고요. 자, 보시다시피 캔들 밑으로 이동평균선들이 자리 잡고 있죠. 자, 두 번째, 이때도 마찬가지로 똑같은 모습을 보입니다. 자, 세 번째, 세 번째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때 눈에 들어오는 거 보이십니까? 정배열 구간이 들어왔을 때요, 항상 고점을 찍었습니다. 예, 이때도 마찬가지고요. 정배열 구간이 들어왔을 때 최고점을 찍었어요. 그리고 세 번째도 마찬가지고요. 보시다시피 정배열 구간에 들어왔을 때 세 번째 정배열 구간을 만들었습니다. 고점을. 자, 요번이요. 네 번째 정배열 구간으로 바뀌는 지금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보시다시피요. 예, 캔들 밑으로 지금 이동평균선들이 지금 오일선이 십일선 뚫고 지금 장대 양봉을 만들어냈어요. 예. 자, 근데 주가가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일자로 푹 올라갑니까? 예, 아니죠. 예. 아까 제가 여기 설명해 드렸던 것처럼, 예, 올라갔다 내려왔다, 올라갔다 내려왔다, 올라갔다 내려왔다를 하면서 고점을 만들어낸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지금 삼성전자가 십 년 만에, 예, 네 번째로 싸게 살 수 있는 기회가 왔다라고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것도 엄청난 호재를 안고요. 제가 말씀드렸죠. 삼성전자가 에이치비엠을 성공하면 에스케이 잡는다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근데 어떻습니까? 우리 지금 에이치비엠 성공하고요. 예, 브로드컴이나, 예, 에이엠디인가요? 우리하고 거래를 한다고 지금 들어왔어요. 근데 생각지도 않았던 진짜 엄청난 테슬라랑 우리가 지금 거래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까다로운 애플도 다시 왔고요. 예, 제가 말씀드린 건 뭐냐면요. 삼성전자가 정배열 구간이 네 번째가 왔다 그랬잖아요. 근데 이렇게 정배열 구간이 한 번, 두 번, 세 번 나올 때요. 요번처럼 이런 큰 호재들이 없었다라는 얘기예요. 예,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건데 요번 정배열 구간에는요, 아마 기존에 못 봤던 금액을 볼 수 있을 거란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이 가장 중요하고 어떻게 보면 이때 우리가 잘 만들어 가야 된다라고 여러분들한테 지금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들 생각은 어떻습니까? 예, 제가 지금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호재가 많게 올라간 적이 있나요? 삼성전자가? 그리고 지금 우리가 어떻게 보면요, 호재도 있지만 이 안에 악재들도 좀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우리가 진짜 어떻게 보면은 몰라 잘 나가는 회사들이 거의 그런 것 같긴 한데 지금 미국 통신업체 있잖아요, 얘네. 예. 얘네가 지금 우리한테 특허 소송을 걸어가지고 지금 합의금만 엄청나게 뺏어가려고 지금 이러는 지금 이 일도요, 해결이 됐습니다. 해결이 됐어요. 아니, 삼성전자가 지금 얼마까지 올라가려고 지금 이 정도 상황까지 오는지 모르겠지만, 예, 이 삼성전자와 지금 특허권으로, 예, 소송을 걸고 있던 이 미국계 이 통신업체랑요, 지금 합의를 해가지고요, 이 소, 이 소송 자체가 기각이 됐다고 합니다. 예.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려고 한 내용들은 그거예요. 지금 시장에서 어떤 얘기들이 나오는지는 자세하게는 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삼성전자를 제가 오래 운영하고 오래 갖고 또 이걸 준비하면서 삼성전자요. 예. 어떤 지금 뉴스거리가 와도 삼성전자를 잡을 수 없을 거라고 봐요. 주가를 누를 수 없다라고 보는 겁니다. 예. 지금 해결되지 않은 이 일까지 해결이 되면서 지금 삼성전자가 주가를 더 끌어올리는 거예요. 예. 자, 우리 지금 칠만 전자, 팔만 전자 이 얘기할 때 아니에요. 지금 십만 전자, 십오만 전자 얘기할 겁니다. 예. 이 정도로 지금 삼성전자 앞길에요. 지금 모든 게 다 막 풀려나가고 있어요. 막 실타래가 풀리듯이요. 좀 그런 느낌을 받지 않습니까? 예. 전 고점을 뚫고 갔어요. 금요일 날 칠만 오천 원을요. 그러면 제 생각엔요, 또 금방 팔만 원, 구만 원까지 또 금방 치고 올라갈 거라는 얘기를 해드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건요, 지금은요, 딴 거 볼 때가 아니라 어디서 또 눌림을 받고 우리가, 예, 어디서 우리가 익절을 해야 되는지 지금 굉장히 민감한 수급 전환 구간에 들어와 있다라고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예, 제가 십 년 만에 네 번째로 싸게 살 수 있는 삼성전자 기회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아셨죠? 여기 차트만 보고 또 쫓아가다가는 또 추격 매수하고 이런 거 하시다가 또 주가 빠졌을 때 머리 아파가지고 또 큰일 납니다. 또. 예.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차트만 보고 움직이지 마시라고 얘기한 것도 바로 그런 내용들이고요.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해드릴 수 있는 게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딱 한 가지. 예. 실시간 흐름, 그리고 외인들의 확실한 포지션 전환. 자, 제가 삼성전자요, 기따갑게 얘기했을 거예요. 외인들이요, 오십 퍼센트 이상 갖고 있습니다. 얘네들이 주가 빼면요, 쭉 빠지고요, 사면 올라가요. 예, 아셨죠? 자, 삼성전자 외인들의 포지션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것까지 제가 여러분들한테 싹 다 체크해 주시고, 체크해 드리고, 자, 분할 매수, 분할 매도 전략까지 제가 오늘 정확한 타이밍 여러분들하고 함께 공유할 거고요. 자, 본업 때문에 장중에 실시간 대응하기 어려우신 우리 주주분들 위해서 실시간 수급 흐름, 거래량의 분포도까지 제가 싹 다 공유를 해 드릴 테니까요. 자, 오늘은 매수, 매도 가격까지 오늘 이렇게 좀 공유를 좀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위에 전화번호, 개인 전화번호 하나 띄워 놓을게요. 공일공 사공구육, 예, 그 다음에 구사구삼. 어유, 제 전화번호를 하도 안 쳐봤더니 저만 그러나요? 기억이 잘 안 나네. 맞죠? 네, 맞습니다. 사공구육 구사구삼. 자, 이쪽으로 제가 삼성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 남겨주시면요, 예, 제가 삼성전자 대응 전략 자료 보내드리려고 하거든요. 예, 제가 금요일 날 정리 좀 하고 외국계 리포트 정리 못한 거 제가 주말에 싹 다 해서 넣어놨습니다. 예, 그거 한번 보셨으면 좋겠고요. 자, 오늘 제가 왜 매수 타점을 잡아야 되는지 그거에 대한 내용 아마 이거 보시면 이해하실 거예요. 아셨죠?
그래서 제가 절대 혼자 하지 마시라고 말씀드리는 게 그런 겁니다. 예. 자, 제가 마지막에 기업난이라고 제가 해놓은 거 있어요. 이거 좀 핵심적인 내용이긴 하니까요. 자, 바쁘신 분들은 이거라도 꼭 보세요. 아셨죠? 자, 오늘 매수 타이밍 정확하게 우리 지금 짚고 넘어가야 됩니다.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정배열 구간 십 년 만에 왔던 네 번째로 싸게 살 수 있는 기회, 진짜 혼자 대응하시다가 얼마 못 먹고 떨어지지 마시고 지금 저랑 함께 움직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셨죠? 자, 그리고요, 제가 적은 돈으로도 목돈 만들 수 있다고 만드, 말씀드렸던 내용, 요 대응 전략 한 마지막에도 넣어놨으니까요. 예, 그것도 저랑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셨죠? 아니, 돈 벌자고 하는 거 아닙니까? 돈 벌자고. 예. 제가 여러분들 투자하시는데 또 편하게 하는 것들은 내가 아주 그냥 싹 다 갖다 드리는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자, 그리고 아, 요거 하나 드린다 그랬지? 자, 제가요, 매수 매도 타점 잡는 프로그램 하나 만들었거든요. 자, 여러분들 요 화살표 보이십니까? 화살표? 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요 매수 매도 타점 프로그램 딱 요렇게 오일선 따라 움직이게 제가 딱 해놨어요. 예, 매수 매도 매수 매도. 자, 여러분들 운영하시는 거 평단가 낮춰가면서 아주 쉽게 운영할 수 있게 요거 하나 만들어 놨으니까요. 자, 제가 요 전에 드렸던 검색기 있죠? 예, 그 검색기랑 요거랑 딱 깔고 보시면 왔답니다. 판단하기 굉장히 좋으실 거예요. 예, 세상 좋아졌습니다. 예, 자, 이거 삼성이라고 쓰시고 숫자 일 번 요렇게 남겨주시면요, 제가 요거 아까 제가 전화번호 드렸죠? 공일공 사공구육 구사구삼. 자, 요 전화번호에, 예, 사공구육 구사구삼 이 전화번호에 삼성이라고 쓰고 숫자 일 번 요렇게 쓰신 분들 제가 이거 모두 다 무료로 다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아셨죠? 복잡하지 않죠? <laughs> 예, 예, 예. 자, 아, 그리고 아, 우리 주주분들 아직도 제 텔레그램 방에 안 들어와 계신 분들이 많으시더라고. 자, 오늘 전화번호 띄워놓은 김에요, 그냥 텔이라고 그냥 한 글자 남겨주시면요, 제가 우리 텔레그램 방 제가 운영하는 거 링크 보내드릴 테니까, 예, 자, 요거 제가 여러분들한테 실시간으로, 물론 반도체의 부분도 있지만 뭐 원전, 그 다음에 조선, 뭐 제약 이런 거 제가 싹 다 여러분들한테 실시간으로 공유를 좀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게임만 하지 마시고, 예, 이거 저랑 함께 돈 되는 정보 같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셨죠? 예. 자, 그리고요, 자, 요 뉴스를 한번 보세요. 우리 삼성전자가 왜 앞으로 더 올라갈 수밖에 없냐면요, 제가 말씀드렸죠. 삼성전자가 에이치비엠을 성공하면 어떻게 된다 그랬죠? 에스케이 잡는다고 했죠. 근데 솔직히 말해서 에스케이 시장을 먹을 수는 없습니다. 근데 제가 말씀드린 건 뭐냐면요, 많은 부분 에스케이가 먹는 걸 우리가 뺏어 올 거라는 얘기를 한 거예요. 지금은 아주 삼 파전이 됐다 그랬어요. 마이크론하고요. 근데 지금 이 뉴스를 왜 보여드리려고 하냐면요. 마이크론이요, 지금 예, 엔비디아의 요구 조건에 약간 미달되는 모습을 지금 보이고 있다고 합니다. 그럼 그건 뭡니까? 삼 파전이 아니로요, 초장에는 지금 이 파전으로 간다는 거예요. 예. 물론 품질을 검증하는 데는 시간이 좀 필요하긴 하지만, 근데 제가 말씀드렸다시피요, 마이크론하고는 우리하고는 어떻게 보면 에이치비엠 만드는 자체가 틀려요. 알죠? 예. 우리는 로직 다이라는 그런, 맞죠? 예. 그 내용으로 만들기 때문에 지금 테슬라도 어떻게 보면 우리가 얘네하고 손잡게 된 이유도요, 바로 이 시장을 아마 테슬라도 생각하고 있었을 겁니다. 예. 자, 그래서 우리 삼성전자가 앞으로 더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유는 마지막 다음 로드맵이 없는 에이치비엠을 성공했다라는 거. 이게 아마 우리 시장을 더 끌어올릴 거라고 전 생각을 합니다. 예. 자, 에스케이 보세요. 에이치비엠 하나로 지금 여기까지 왔습니다. 예. 근데 우리는 뭐라 그랬죠? 에이치비엠도 성공했지만 제가 여러분들한테 또 기따겁게 얘기했던 거, 엑시노스. 엑시노스도 퀄컴에 이제 십 조씩 안 주니까 우리가 이거 만들어서 우리 에이피 칩으로 우리 핸드폰에 들어간다고 말씀드렸죠? 그러면 일 년에 십 조씩 퀄컴한테 주던 거 우리 주가에 이제 고스란히 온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자, 그러면 우리 주가 앞으로 그 십 조도 여기에 고스란히 들어오는데 얼마나 주가가 더 많이 올라가겠습니까? 제가 지금 말씀드렸다시피요, 삼성전자 십 년 만에 아마 가장 싸게 살 수 있는 기회가 올 거라고 제가 말씀드린 거 여러분들 절대 혼자 하시면서 기회 놓치면 안 되십니다. 아셨죠? 지금처럼 저랑 함께 이렇게 운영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셨죠? 자, 그리고 지금까지 제 영상 시청해 주신 분들 진짜 대단히 감사합니다. 어려운 시간 내주셔서요. 자, 실은 제가 이렇게 뭐 프로그램도 드리고 뭐 뭡니까 검색기도 드리고 이러는 이유는 뭐냐면 결국은 여러분들이 혼자 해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근데 요거 하나는 꼭 우리 주주분들한테는, 딴 분들은 몰라도 우리 주주분들, 제 영상 보시는 우리 주주분들이라면 꼭 이거 하나, 리스크 관리하는 법은 하나 좀 꼭 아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오늘은 우리 주주분들 주식하시는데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되는 이 리스크 관리하는 법에 대해서 오늘 좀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예. 아, 제가 진짜 크게 생각해서 여러분들한테 해드리는 거예요. 저도 하고 외국인들도 합니다, 다. 예. 자, 우리는 현물 투자를 하기 때문에 주가가 오르면 수익을 보는 구조죠. 근데 주가가 떨어지면 어떻게 됩니까? 올라갈 때까지 진짜 고통의 시간을 겪어야 돼요. 근데 바로 선물, 예, 지수 투자라고 여러분들이 많이 알고 계실 텐데 어려워, 어려우신지 많이 다가서지 않으시더라고요. 자, 제가 오늘이요, 지수 투자하는 거에 대해서 아주 그냥 간단 명료하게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좀 해드릴 거니까요. 자, 오늘 지수 투자하는 거 한번 들어보시고 여러분들 주식하시는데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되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준비된 거 한번 보여드릴까요? 자, 그리고 제 영상을 이렇게 끝까지 봐주시고 또 이렇게 크게 응원해 주시는 우리 주주분들한테 제가 리스크 관리하는 오늘 특별한 시간을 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이 시장 상황 속에서 우리가 꼭 알아야 할 게 하나 있습니다. 바로 이 지수 흐름인데요. 예, 일단 코스피 지수가 단기간에 이렇게 빠르게, 예, 가파르게 상승한 걸 우리가 확인할 수 있을 것입니다. 사실 단기 상승 폭이 커지면 제가 뭐라 그랬죠? 예, 그만큼 되돌림 리스크도 커진다라는 그런 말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사실 개인 투자자분들은 지금 보시면 현물, 바로 현물 주식을 들고 계실 거예요. 근데 이 현물 주식만 들고 있으면 이 조정 구간에서 큰 손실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중요한 게 있어요. 바로 선물 지수 거래입니다. 예. 보통 현물 거래 같은 경우는 무조건 오를 때만 수익을 내곤 하지만 선물은 달라요. 지수가 빠져도 우리가 숏 포지션만 잡는다라고 한다면 오히려 떨어지는 와중에도 수익으로 전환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 다시 말해서 지금처럼 이렇게 위험한 구간을 앞두고 있을 때는 롱, 뭐예요? 상승, 예, 그리고 숏, 예, 하락, 이렇게 적절하게 활용을 한다고 한다면 주식 손실을 방어하면서 추가적인 수익을 우리가 누릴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특히나 이번처럼 코스피가 단숨에 고점 근처까지 끌어올려진 지금 같은 이 시기에는 단순히 주식만 들고 가는 것보다, 예, 지수 거래를 병행하는 게 훨씬 더 현명한 전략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현물 거래만으로는 절대 만들 수 없는 위험 관리 그리고 수익 극대화 구조를 동시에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둘 다 뭐다? 병행하는 전략으로 대응하는 게 최고의 선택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실제로 요 뉴스 한번 볼까요? 자, 이 기사에서도 이런 흐름이 확인이 됐습니다. 예. 자, 삼성전자가 팔만 원을 돌파할 당시 보시다시피 콜 옵션이 스물여섯 배가 급등을 했다라는 거죠. 자, 이 보도만 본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확실하게 알 수 있는 건 바로 뭡니까? 자, 이 보도만 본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확실하게 알 수 있고 결국 이게 의미하는 건 아주 단순합니다. 예. 자, 단기간 지수가 급등을 하게 된다면 현물만 들고 있는 투자자는 불안한 반면, 자, 지수나 파생 상품을 활용하는 투자자는 오히려 리스크를 기회로 바꿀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제가 이 지수 거래에 대해서 더욱더 구체적으로 알고 싶으신 우리 주주분들 계신다면, 아니 우리 주주분들이라면 꼭 위에 전화번호 띄워놨죠. 위에 전화번호에 지수, 지수라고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지수 투자에 대해서 예, 제가 자세하게 설명을 제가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세계가 있다라는 거 아마 깜짝 놀라실 겁니다. 자, 요번 기회에 예, 여러분들 투자하시는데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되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문자 주신 분들한테 예, 이 옵션 어떤 점이 좋은지 이런 거에 대한 내용들 제가 싹 다 정리해 놨어요. 그러니까 요거 보시고요. 여러분들도 저처럼 예, 리스크 관리하는 법을 하나 아시면 예, 아마 지금처럼 단기간 급등했을 때와 단기간 하락했을 때 예, 여러분들이 어떤 전략으로 여러분들의 돈을 지킬 수 있는, 예, 여러분들의 현금을 지킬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요번에 한 가지 알려드릴 테니까요. 예, 이거 지수 꼭 문자 주셔서 들어오셔가지고요. 이 방법 아셔서 여러분들 투자하시는데 큰 도움을 좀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돈 벌 수 있는 어떤 방법이 있다면 제가 열심히 찾아서 여러분들한테 꼭 이런 것처럼 공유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장기간 투자할 수 있는 방법은요, 바로 이런 리스크를 줄이는 방법도 몇 가지 알고 있어야 여러분들이 투자하시는데 더 자신감이 생기실 거예요. 아셨죠? 자, 그리고 지수까지 들어주신 우리 주주분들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 자, 지금까지 시청하신 분들 제가 황제주 하나 준비했습니다. 황제주. 자, 우리 주주분들이라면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한테만 말씀드리는 내용이긴 한데 제가 단타방을 운영을 합니다. 예, 단타방. 승률은 구십 퍼센트 이상이고요. 예. 자, 제가 이렇게 중기, 단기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양쪽으로 이렇게 해드리는 건 뭐냐면 약정으로 체크하시면서, 어, 하시라고, 예. 돈 벌라고 하시는 거 아닙니까? 하, 제가 말씀드리는 거 아닙니까? 예. 자, 오늘은 특별히요, 황제주 하시는 분들 제가 선물이라고 문자 보내달라고 말씀드릴 거예요. 그러면 그 옆에다가 단타, 예, 단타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단타방 링크 보내드릴 거예요. 아셨죠? 자, 제가 아까 전화번호 띄워놨던 거 있죠? 공일공, 제 개인 전화번호입니다. 사공구육 구사구삼 이쪽으로 아까 그거는 그거대로 문자 보내주시고, 자, 이 선물도 따로 따로 해서 문자를 보내주세요. 왜냐면 같이 보내면, 예, 누락되는 부분이 또 생겨가지고 또 제가 또 라이브 방송 때 얘기하다 보면 또 미안해지더라고요. 아셨죠? 자, 위에 전화번호 띄워놨습니다. 예, 제 개인 전화번호 구사구삼이에요. 자, 아까 제가 보내드린다는 그 프로그램 그런 전화번호는 이렇게 보내시고, 자, 선물 단타방 들어오시는 거는 따로 이렇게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함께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자, 그리고요, 제가 오후에 라이브 방송 한 번 더 한다고 말씀드렸어요. 예, 문자 보내주, 보내주신 분들 제가 링크 보내드릴 테니까 아까 대응 전략 자료 보시고 궁금한 내용들, 그리고 삼성전자에 대해서 조금 더 알고 싶은 내용들, 그런 거 또 소통하는 시간도 가질 거니까요. 예, 조금 이따 만나보는 거로 할게요. 아셨죠? 그러면 감기들 조심하시고 좀 쉬시다가 조금 있다가 만나 뵙는 거로 하겠습니다. 잠깐 이거 먼저 말씀드리고 갈게요. 자, 신형 검색기가 나왔어요. 예, 예. 질문이 제일 많았던 거. 자, 이제 이거로 세팅해 놓고 쓰시면 됩니다. 자, 첫 번째 단타 검색기예요. 단타 검색기. 이거는 급등주를 포착하기보다는 현재 시장에 돈이 어디로 빨려 들어가는지 쉽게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런 종목들을 찾기 쉽게 검색식을 세팅한 거라 이것 좀 보셔야 하고, 자, 그래야지 주도주, 뭐 업종주가 뭔지 지금 알 수가 있어요. 두 번째는 시초가 이거 단타 검색기예요. 자, 이건 뭐냐면 이건 좀 손이 좀 빠르신 분들한테 좀 유리한 건데, 말 그대로 시초가 종목들 잡을 수 있게 조건값으로 검색식 해 놓은 거예요. 자, 이것도 보면 또 좋고, 자, 세 번째, 자, 종가 베팅 검색기. 자, 이건 누구나 좀 편하게 쓸 수 있는 건데, 이거는 당일 종가 부분에 수급 흐름 기반으로 해가지고 제가 애프터까지 수급 연속성을 노리는 검색기예요. 자, 이 세 가지, 이 세 가지 다 세팅해 놓으면 좋을 것 같고, 여러분들이 종목들을 이렇게 압축해 가지고 보면 종목들이 눈에 들어오실 거예요. 자, 사용 설명은 자, 검색기마다 앞에 설명까지 다 준비해 놨으니까 그 순서대로 하시면 돼요. 예. 자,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한번 이겨내 보자고요. 자, 제 전화번호 공일공 사공구육 구사구삼. 자, 제 전화번호 공일공 사공구육 구사구삼으로 검색기, 검색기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오늘은 우리 주주분들 위해서 준비한 황제주 선물이 있습니다. 예, 지금 시장에서는요, 이미 그 엔비디아와 관련된 주들이 보면 보통 한 다섯 배에서 한 일곱 배 이상 급등을 했어요. 예, 하지만 아직도 단 한 종목, 아직 시작조차도 안 한 종목이 있어요. 예, 근데 이 종목은 지금 조용히 올라가기 위해 마지막 단계를 밟고 있습니다. 왜냐고요? 지금 시장의 중심은 여전히 어디예요? 예, 에이아이죠. 예, 이 에이아이 테마 안에서 뭐 로봇, 그 다음 또 뭡니까? 전력, 뭐 반도체 이렇게 움직이고 있지만 결국 모든 자금은 이 에이아이 섹터 중심에 있는 바로 엔비디아와 직접 연관된 주식으로 몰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근데 그런 종목 중 단 하나, 이 엔비디아와 관련 주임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오르지 못한 종목이 이게 무슨 뜻일까요? 예, 바로 실망 매물을 일 년 넘게 받아냈다라는 뜻입니다. 즉, 지금 이 종목은 하락형 매집을 끝내고 이제는 상승형 매집이 시작됐다는 그런 초입 구간에 놓여져 있다라는 거죠. 자, 지금 제가 이 인벤티지 랩이라는 차트를 조금만 보여드리면, 자, 인벤티지 랩 어때요? 자, 처음에는 급등을 했어요. 자, 대략 한 여기 한 만 원 정도에서 급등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예, 처음에는 어디까지 급등을 했어요? 예, 여기 삼만 원까지 급등을 했습니다. 예, 그렇죠. 자, 중간중간 조정도 받으면서 주가가 건강한 조정으로 인해서 상승이 나와줬는데, 자, 그 이후 어때요? 확실한 조정 국면에 놓여졌죠. 예, 근데 이때 이 라인 있죠. 여기 만 칠천 원 라인, 만 칠천 라인에서 다시금 하락형 매집이 들어오는 걸 보여줬어요. 자, 그리고 일정한 구간에서 다시금 공격형 매집이 들어오는 순간 무려 어떻게 됐어요? 대략 여기 만 원대부터, 예, 대략 여기 만 원대부터 육만 원까지 몇 배예요? 거의 일곱 배가 상승을 한 거죠. 근데 제가 오픈 드릴 종목도 정확히 똑같은 구조를 따라가고 있습니다. 자, 과거 공격형 매집 그리고 하락형 매집으로 인해서 여기 지금 이 실망 물량을 소화해 나가고 있어요. 자, 그리고 지금 다시금 반등이 시작되는 초입 구간에 놓여져 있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딱 한 가지예요. 그게 뭐냐면 지금 여기 보이고 있는 이 육천 원 요 부근 있죠. 자, 이 말은 즉 세력들의 평단가가 지금 이 구간이라는 얘기입니다. 자, 이 구간은 정확히 눌림목 매수 시점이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이 종목 과거 인벤티지랩 일곱 배 이상 올랐던 그 흐름, 지금 다시금 시작하려는 그 자리에 머물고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우리 주주분들께 지금 바로 황제주처럼 미리 공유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위에 제 전화번호 있죠. 예, 위에 전화번호로 선물이라고 선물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자, 매집 플룸부터 예상 시나리오까지 종목명과 실점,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까지 정리해서 지금 바로 문자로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회는 준비된 사람에게 먼저 가는 만큼 우리 주주분들은 꼭 이 종목 받아가셔서 확실한 수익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바로 선물이라고 문자 주시면, 예, 문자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지금 무료로 공유를 해 드릴 거고요. 그리고 지금까지 제 영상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그리고 부자 되세요!